자, 여기는 대추나무 아래입니다. 대추나무 아래에 오늘 마늘을 심기 위해서 어, 지금 두둑을 다 만들었습니다. 지난 봄에 고구마를 심어서 잔뜩 했던 자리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대추만 키우지만 저희는 대추도 참 잘 됐어요. 어, 그런데 대추만이 아니라 대추나무 사이사이에 이 낮은 작물을 일부러 심어 봅니다. 그런데 고구마 수확도 그런대로 잘 됐고요. 또 이번에는 이렇게 좁은 면적이지만 마늘을 심어서 어, 마늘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본래 제가 땅을 작년부터 퇴비를 많이 줘서 기름지게 만들기도 했고, 또 이번에도 퇴비랑 어, 폐버섯 배지, 예, 버섯 배지랑 또 오줌이랑 이렇게 주었기 때문에 아마 마늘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
오늘 마늘을 심고, 그리고는 어, 이제 마늘을 다 덮고 난 이후에 다시 산에서 낙엽을 좀 긁어와서요, 쫙 덮어버릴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풀 걱정하지 않고 마늘 한번 심어 놓고, 그리고 내년 유월까지 무난하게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늘을 심기 시작해 볼까요? 돌은 이미 다 파놓은 상태고요. 마늘도 이렇게 조각조각, 예, 좋은 조각들로 이렇게 잘 골라 놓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작년에 심어서 수확했던 마늘이에요. 정말 튼튼하고 좋은, 튼실하고 좋은 마늘이네요. 자, 여기에 마늘은 본래 심는 방법은 이렇게 대충 이렇게 흩뿌려 놓으면, 흩뿌려 놓으면 여기 심는 사람들이 요거를 하나, 둘, 네, 요, 요 간격은 오 센티미터 내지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도록 하면 됩니다. 셋, 넷, <clears throat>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넉넉하게 해도 괜찮습니다. 넉넉하게 한다는 말은 넓이를 넓게 하면 마늘이 많이 잘, 잘 자랄 것이고, 어, 좁게 하면 좀, 예, 서로 이제 양분을 나눠 먹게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마늘을 심었습니다. 자, 이렇게 심고, 그리고는 이렇게 살짝 살짝, 어, 네, 이렇게 덮어 놓으면 됩니다. 자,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laughs> 사부님은 어, 시범만 보이고 나머지 내가 다 심어야 되는 거죠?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아홉. 네.
두 줄만 심었어요, 사부님은.
네.
이건 제가 다 심을 거예요. <laughs>
네, 그렇게 될, 되, 되겠죠? 네. 자, 이렇게.
제가 일을 안 하는 줄 아는데 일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아, 누가 일을 안 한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예?
<laughs>
농부 모델님이 일을 열심히 잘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한 줄에 보통 열 개 정도가 들어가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예, 농부 모델님이 하시고 저는 또 두둑을 만드는 일을 계속해 가겠습니다. 네, 마늘을 이미 뿌려 놓으셨군요. 음, 이렇게 뿌려 놓고 열 개씩 세서 심고 있나요?
열 개에서 세서 했는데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요. 열 개, 열 개면 충분합니다.
그래요?
음.
너무 넓은 것 같은데?
그래야 다음에 계산하기 좋게. 음.
다시 한번. <laughs> 음. 음,
자, 열심히 잘 심어서 정말 좋은 결실이 있기를, 네.
음, 열 개, 아홉 개, 열 개.
정성스럽게 잘 묻어주세요. 음.
네, 이게 겨울에 꼭 얼어 죽을 것 같은데 보면은 봄에 살아가지고 다 싹을 틔우는 거 보면 참 자연의 신비가 참 놀라워요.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봄에.
그렇죠. 네. 일찍 싹이 나는 것들은 이제 겨울을 나기도 하죠. 근데 저렇게 알몸으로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 추운, 어, 영하 이십 도 겨울을 나는 거 보면 대단해요.
<laughs>
어, 하나도 죽지 않고. 음.
아유, 우리, 우리 집에 진돗개를 하나 한 달 된 거를 입양을 했거든요. 근데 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따라다니고 그냥 마늘 심는 데 와가지고 그냥 다 같이 또 막 난리가 났어. 그래서 잠깐 묶어놨는데 애가 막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얼른 심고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는 양파를 심을 건데요. 이게 이백 개거든요. 이백 개인데 사백 개 되는 거를, 어, 사백 개 정도로 샀어요. 두 판이니까 사백 개죠.
네.
양파도 마늘이랑 같이, 어, 이렇게 심는데요. 아까 마늘은 열 개쯤 했지만은 이 양파는 크면서 굵어지잖아요. 한 여덟 개 정도를 심으면 되겠죠?
네.
이렇게,
네. 양파와 마늘의 차이점은, 양파는 일찍 심으면, 어, 씨앗으로 심을 수도 있겠지만 씨앗은 아주 작죠. 마늘은 굵은 데 비해서. 그런데 양파는 지금 시월 말에 심게 되면 대체로는 모종을 키워서 심습니다. 그래서 모종을 키워서 심을 때는, 어, 겨울 동안에 이미 나, 싹이 나 있는 상태로 월동을 하기 때문에, 어, 주의 깊게 잘 덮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어, 네,
이렇게 덮고 나서 이제 여덟 개를 이렇게 했어요.
네, 여덟, 여덟 개를 다 놓으셨군요.
약간 네, 이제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음, 네, 네, 잘 덮어주고, 네, 그리고 완전히 끝까지 다 묻히지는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되면 지들이 일어나겠죠, 나중에.
네, 그렇습니다. 살짝 눕혀놔도, 어, 자신들이 잘 일어나 줍니다.
올해도 양파가 아주 잘 됐거든요.
네,
빨간 거, 흰색 양파 두 가지 심었는데
네, 지금 심는 것은 뭐, 뭐죠?
빨간색요.
아, 자색 양파로군요.
아, 자색 양파.
네,
뿌리가 보시면 색깔이 자색 양파는 붉은색이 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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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거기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이렇게 뿌리를 잘 살펴보면 흰 양파는 흰 색깔이 나고요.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어, 자색 양파는 이렇게 붉은색이 남, 돕니다. 네,
흰색 양파는 어디에 놔뒀죠? 그 뒤에 있구나.
네,
그 뒤에 거 한번 보여주시면 되겠네요.
네. 자, 흰색 양파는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파란색, 흰색이 나 있는 데 비해서 자색 양파는 붉은색이 감도는 그런 양파입니다. 자, 양파는 마늘보다는 조금 더 굵어지기 때문에, 에, 마늘은 똑같은 넓이의 두둑에 열 개를 심었다면 양파는 지금 여덟 개씩 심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내년에도 양파 농사가 아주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지금까지 마늘과 양파를 심는 농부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